참 호불호가 갈리는 과일이죠. 자, 그래서 버스, 지하철 등 대중교통 이용 시 일부 호텔에서 만약 적발될
아, <laughs> 다리 밑에 꼈어.
그 싱가포르 두리안 가게
이거 어떻게 빼? 어떻게 빼? 안 빠져. 어떻게? 박태민이 안 빠져.
말고 여기서 먹고 먹고 두리안 테이블이에요.
응? 점점 더 들어가.
얼금국 싱가포르에서
뒤는 이만큼이나 남았는데.
싱가포르 여행 백석.
<laughs> 계속 들어가. 어?
언제부터 나를 식당들
엄마 좀 빼줘. 조금. 아이고, 안 빠져. 아이고, 안 빠져.
여행의 부푼 꿈을 안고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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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빠져.
우상진 끌고 나오자
대박. <laughs> 에, 엄마 뒤로 빼는 줄 알았는데 깜놀, 깜놀.
한국에서 온 미스터 친절한 현지 여행.
아구 힘들어, 아구 힘들어. 아구, 아구, 아구 뺐어. 아구 이제 뺐어.